그녀의 새로운 둥지는 한남동 나인원 한남? 베일에 쌓인 전유진의 다음 행보에 대한민국이 주목한다. 트로트 신동에서 이제는 명실상부 대한민국 대표 스타로 발돋움한 전유진. 그녀의 이름 앞에는 늘 최연소, 최고라는 수식어가 따라붙었지만 이번 소식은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충격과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전유진이 국내 최고가 아파트로 손꼽히는 한남동의 모 아파트로 이사했다는 루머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미스트롯 출연 당시 중학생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감성을 자극하는 보컬과 무대 매너로 전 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전유진. 이후 전유진 쇼를 통해 자신만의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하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올라운드 플레이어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끊임없이 도전하고 변화하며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을 선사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수많은 스타들이 거쳐간 꿈의 주거지 한남동. 이곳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대한민국 최상위 일 퍼센트의 라이프 스타일을 상징하는 곳입니다. 만약 전유진의 한남동 이사설이 사실이라면 이는 그녀의 성공이 단순히 반짝이는 인기를 넘어 확고한 위치에 올랐음을 증명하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물론 소속사 측의 공식 발표는 아직 없지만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미 그녀의 한남동 입성을 기정사실화하며 축하와 부러움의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소문이 과연 사실일까요? 혹은 그녀의 끊임없는 도전에 대한 대중의 뜨거운 관심이 만들어낸 또 하나의 스포트라이트일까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대한민국 연예계에 미치는 영향력이 상상 그 이상이라는 점입니다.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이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작은 움직임 하나에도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현상은 전유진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선 하나의 현상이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과연 전유진은 한남동 부촌의 새둥지를 틀고 더욱 다채로운 매력으로 대중을 사로잡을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그녀의 다음 행보에는 또 어떤 놀라운 변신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모든 시선이 전유진에게 쏠려있는 지금 우리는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의 귀추가 주목됩니다. 그녀의 다음 행보가 대한민국 연예계에 어떤 파란을 일으킬지, 그리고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전유진은 어떤 모습일지 기대감을 감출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전유진의 다음 페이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